안녕하세요. 일본외노자 미오입니다. 오늘은 독특한 세계관으로 많은 팬들을 보유한 일본의 만화가 이토 준지와 그의 작품들에 대해서 소개해보겠습니다. 시작 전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토 준지의 그림을 한 번이라도 본 적이 있는 사람이라면 아마 쉽게 잊을 수 없을 만큼 선명하게 기억에 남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의 일상에서도 이미 그것이 존재할 수 있기 때문이죠. 이토 준지는 일본 호러 만화의 거장입니다. 평범하고 수줍음이 많았던 치과기공사였던 그는 취미로 그리던 공포 만화를 모집 중이던 만화 대상에 제출해 가작을 수상하게 되며 데뷔하게 됩니다. 이토 준지의 그림은 일반인의 머리로는 상상하기 힘든 것으로도 유명한데요. 일반적인 호러 만화와 이토 준지의 작품이 조금 다른 이유가 바로 발상력의 차이입니다. 풍선을 보고 떠다니는 사람 머리 기구를 상상한다던가, 식용유를 보고 고깃집 주인이 피 대신 기름을 흘리는 걸 상상한다던가, 평소에 쉽게 볼 수 있는 일상 속의 물건들을 기발한 방식으로 호러로 만들어갑니다. 그럼 오늘은 이토 준지의 대표 작품을 두 가지 소개해보겠습니다. 이토 준지의 소용돌이는 어느 마을에서 소용돌이와 관련되어 벌어지는 기괴한 이야기들을 소개합니다. 나선이라는 패턴 하나만으로 인간의 광기, 집착, 죽음을 그려낸 걸작으로 이토 준지의 단편 중 가장 높은 평가를 받는 작품으로도 유명합니다. 주인공은 한 마을에 사는 여고생 키리에입니다. 하교 중 그녀는 조금 이상한 사람을 마주치는데요. 달팽이를 계속 쳐다보고 있는 한 남자였습니다. 같은 마을에 사는 남고생 슈이치는 키리에의 남자친구였는데요. 남자친구를 만난 키리에는 오늘 마주친 이상한 남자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러자 그 이상한 남자가 슈이치의 아버지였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요즘 아버지가 이상하다고 하는 슈이치. 아버지는 이상할 정도로 나선 모양에 집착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버지는 나선 모양의 물건에 집착해서 모은다던가, 목욕을 할 때도 물을 휘저어서 그 안에 들어가고, 된장국을 먹을 때도 엄청나게 휘저어 소용돌이를 만들어야 직성이 풀린다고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슈이치의 아버지가 죽게 되는데요. 슈이치의 아버지는 통 속에서 나선 모양이 되어 죽어 있었습니다. 이런 사람을 죽게 만드는 소용돌이의 저주를 슈이치는 아버지를 통해 일찍 알게 되고 말았습니다. 아버지의 너무나 잔혹한 죽음을 보고만 슈이치의 엄마는 충격으로 정신이상자가 되어 소용돌이를 끔찍하게 무서워하게 됩니다. 일상에서 마주치는 나선 모양에도 무서워하게 되어 자기 머리에 감아나 떨어진 머리카락, 지문마저도 무서워해서 자기 손발의 지문을 전부 잘라버리게 됩니다. 귓속의 기관마저도 빼내려고 가위를 집어넣다가 죽게 됩니다. 엄마마저 죽게 되자 슈이치도 정신적 데미지로 몸져 눕게 됩니다. 이야기는 진행되어 키리에의 친구인 쿠로타니, 아자미가 나오는데요.
예쁜 외모로 남자들에게 인기가 많았습니다. 그녀의 이마엔 작은 초승달 모양의 흉터가 있었습니다. 키리에는 슈이치를 만나러 가게 되는데 그 자리에 아자미가 따라오게 됩니다. 슈이치는 아자미에게서 소용돌이를 느낀다면서 쫓아내는 등 과잉 반응을 하는데 평소 남자에게 인기가 있던 아자미는 오히려 자신을 거부하는 슈이치에게 매력을 느끼게 됩니다. 그 이후 아자미는 스토커가 되어 슈이치를 쫓아다니는데요. 이마에 있던 흉터는 점점 소용돌이 모양으로 변해 그녀의 이마를 파고들듯이 커집니다. 점점 커진 소용돌이 흉터는 아자미의 몸 그 자체까지 먹어치우며 흡수해버립니다. 이후에는 점점 사람들의 몸이 소용돌이로 인해 바뀌는 모습이 그려지는데요. 몸 자체가 뒤틀리며 죽는다던가 스프링처럼 변한 사람, 달팽이가 돼버린 사람도 그려집니다. 키리에의 머리카락도 점점 소용돌이처럼 변해가는데 어쩐지 귀엽게 그려진 것 같습니다. 키리에의 머리카락은 점점 제어불능이 되어 자기 의지를 가지게 되는데 다른 사람의 머리카락과 싸우기도 합니다. 마을에선 점점 소용돌이의 저주에 걸린 사람들이 늘어나고 진짜 태풍과 소용돌이도 일어나며 점차 외부로 나갈 수조차 없게 변하게 되는데요. 과연 결말은 어떻게 될까요? 직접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절세의 미녀 토미에와 그녀에게 빠진 남성들이 미쳐갑니다. 사지와 머리가 절단된 여고생 살인사건이 일어납니다. 이 여고생이 바로 토미에입니다. 토미에가 시체로 발견된 뒤 암울한 분위기의 교실에 토미에가 평소처럼 등교하는데요. 이미 화장을 해버린 뒤라 본인인지 알 수 없어지자 사건은 미궁으로 빠지게 됩니다. 토미에를 죽인 범인은 누구였을까요? 바로 교실에 있던 같은 반 친구들과 담임이었습니다. 어떤 이유에서인지 토미에는 반 친구들과 담임에게 죽임을 당하고 사건은 은폐되게 됩니다. 미오 유키코는 신장에 심각한 질병이 있어서 신장 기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미오의 남자친구인 키타야마는 매일 병문안을 왔는데 어느 날 미오가 밖을 보자 남자친구가 아름다운 여성과 걷고 있었습니다. 미즈타니 레이코라고 하는 이 여자는 미오를 찾아와 내가 더 예쁘다며 남자친구와 헤어지라고 권합니다. 평소 외모에 자신이 없던 미오는 남자친구에게 작별을 고하고 자살을 시도하지만 미수에 그칩니다. 미수에 그쳤지만 몸에 무리가 가게 되며 신장 이식이 바로 필요한 상태가 되는데 우연히도 혈액형이 일치한 기부자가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미즈타니 레이코였습니다. 놀랍게도 미즈타니는 미오의 남친에 의해서 토막 살인을 당했는데요. 미즈타니의 신장을 받은 미오는 건강해지지만 갑자기 어느 날 배가 이상하리만치 부풀게 됩니다.
긴급 수술로 미오의 배를 열자 이식한 신장이 사람 모양이 되어 자라고 있었습니다. 이 수술을 집도한 것은 타무라라는 젊은 의사였습니다. 타무라는 이 빼낸 신장을 연구하려고 보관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주위의 반대도 있어서 결국 방사선으로 이 신장을 처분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이 방사선이 오히려 신장의 성장을 촉진시키게 되는데요. 신장은 완전한 사람이 되어 자신을 토미에라고 말합니다. 이것을 목격한 타무라를 자신의 아름다운 미모로 유혹한 토미에는 타무라의 집까지 가게 됩니다. 신장 수술을 한 미오에게도 이상한 일이 벌어집니다. 키도 커지고 머릿결도 좋아지며 점점 아름다워지는데 소극적이던 성격도 자신감을 얻고 점점 뻔뻔스러워집니다. 토미에는 발달하지 못한 남은 한쪽의 신장을 가솔린을 끼얹어 불태워버리려고 하지만 연구 데이터로 보관하려던 타무라와 싸우게 됩니다. 그러다 두 사람에게 불이 붙어 죽음을 맞이합니다. 미오는 점점 더 아름다워지고 자신을 어느 날부터인가 토미에라고 부르기 시작합니다. 토미에는 이토 준지의 인기 작품으로 여러 매체를 통해 소개되고 한국에서도 큰 인기를 얻었는데요. 이외의 이야기들도 전개되어 있으니 재밌으셨다면 직접 읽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토미에에 대해 이토 준지의 인터뷰 내용을 소개하며 마무리하겠습니다.
なんだかんだ言って、キャラクターは自分の内面の投影だったりとかしますんで、若いこう、ドロドロした感情みたいなものを漫画に、キャラクターに移し替えてですね、私はどんどん綺麗になっていって、富江も同族嫌悪で、自分以外の富江は認めないっていう感じでやってますんで、歪んだ自己愛、ちょっと怖いと思います。はい。
오늘은 여름맞이 공포 만화 소개의 일환으로 일본의 유명 만화가 이토 준지의 작품을 소개해보았습니다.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